2018년에 개원을 했는데 다른 친구들은 이미 다 개원 5년에서 10년 정도 했었는데 저만 봉직을 되게 오래 하고 있었거든요. 좀 이게 되게 아이러니한데 제가 검진센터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일하는 데가 갑자기 없어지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실직자가 된 상태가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그때 고민을 하다가 나에게 기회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때 아니면 솔직히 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고, 검진센터를 하면서 좀 불합리했거나 환자분들한테 좀 더 설명도 많이 해줄 수 있고, 그렇게 하려면은 그냥 일반적인 큰 검진센터보다는 개원을 하는 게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큰 마음을 먹고 개원을 했습니다. 도움을 좀 받았어요. 한 세네 가지인가 한번 이름을 해주셨는데 그 중에 가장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이름이었고, 로고를 같이 만들어 주셨거든요. 너무 예뻐서 일단 이걸로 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뜻이 좋아요. 늘품위면은 늘품이라는 뜻이 굉장히 좋은이라는 뜻이고요. 이제 위가 이제 우리 흔히 말하는 위죠. 그래서 좋은 위, 그런 뜻도 있고, 그 다음에 늘품위 이렇게 해가지고 항상 품이 있는 그런 내과라는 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의적인 뜻입니다. 이 이름을 가진 병원이 전국에 저희밖에 없고 굉장히 유니크한 이름이 되었어요. 어떻게 보면 환자분들도 요즘에는 다 잘 기억해 주시고 좀 인상에 많이 남으시는 것 같아요. 이름이 뭐 어렵긴 하지만. 네. 대장균이나 유산균 같은 것이 다 대장에만 있다고 생각하고 대장이 굉장히 중요한 모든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실제로 소장도 굉장히 중요한 장기거든요. 소장에는 이제 유산균은 이제 대장보다는 적지만 존재를 하고 면역과 관련된 임파선들이 굉장히 많이 분포를 하고 있어요. 무엇보다도 우리가 섭취하는 영양 흡수의 거의 대부분을 소장에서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대장보다 더 열심히 일하는 기관이에요. 소장이 어떤 장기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장은 위하고 대장 사이에 있는 길이가 한 6에서 7m 정도 되는 우리 몸에서 가장 긴 기관이고요. 특히 이제 소장은 이제 소화 운동을 하면서 영양분을 소화하고 흡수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일단 처음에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하면 식도나 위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위에서는 위액을 분비해서 음식물을 소장으로 내리게 되는데요. 소장 벽에서 분비되는 장액, 쓸개에서 나오는 쓸개즙, 췌장에서 나오는 이자액이라고 하는 것과 같이 혼합이 돼서 영양분을 소화 흡수함과 동시에 흡수하고 남은 나머지 음식물 찌꺼기를 전부 대장으로 이동을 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사실 소장이란 이름은 원래 대장보다 크기가 작고 크고의 문제가 아니고 굵기가 얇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실제로는 길이가 대장보다 훨씬 긴데 내부의 표면적을 생각하면 결코 작지가 않아요. 소장 안에는 굉장히 얇은 털이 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융모라고 하는데요.
그 융모가 이렇게 털들이 나오면서 여기 안에 표면적을 굉장히 넓히게, 그러니까 좀 효율적으로 영양을 흡수할 수 있도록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쫙 펴서 표면적을 계산을 해보면 거의 배드민턴 코트 한 2개 정도, 그러니까 굉장히 넓은 표면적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대장보다 영양을 많이 흡수하게 되는 겁니다. 소장 점막을 통해서 들어온 영양분은 심장 속의 혈액의 질도 결정을 하게 되고요. 인체의 면역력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행복 호르몬이라고 하는 세로토닌을 많이 생성을 하기 때문에 제2의 뇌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제 소장은 위에서부터 크게 십이지장, 공장, 회장 이렇게 세 가지 부분으로 구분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십이지장은 위 바로 다음에 있는 어떻게 보면 소장의 입구라고 보시면 돼요. 십이지장이라는 단어는 손가락 12개를 옆으로 늘어놓은 것만큼의 길이의 장이라는 뜻입니다. 약 한 25cm 정도의 길이라고 아시면 되고요. 십이지장도 이제 총 4개의 부분으로 나누겠는데 저희가 제일 많이 보게 되는 게 이제 1부와 2부, 9부라는 곳이 있어요. 맨 앞부분. 그 부분이 우리가 흔히 듣는 십이지장 궤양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부위라고 알고 있고요. 2부로 넘어가게 되면은 쓸개에서 나오는 쓸개관과 만나서 내려오는 총담관이라고 하는 부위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쓸개즙이 배출이 되고요. 거기를 이제 십이지장 유두부, 바터씨 팽대부라고 하는 그런 구조물이 있습니다. 우리 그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3대 영양소를 모두 소화할 수 있고 특히 이제 미네랄 흡수에 많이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있는 공장은 십이지장의 이제 뒤쪽에 위치를 하는데요. 길이가 약 2.5m 정도로 전체 소장의 약 5분의 2 정도를 차지하는 장기고요. 그래서 이제 공장이라는 뜻은 이제 공이 비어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시체를 해부해 보면은 내용물이 거의 없다고 해서 그 부분을 비어 있는 장이라고 해서 공장이라고 하는데, 거기가 음식물의 소화 흡수가 가장 활발한 부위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회장이라는 곳이 있는데, 회장이 이제 공장 다음에 있는 마지막 부분이고요. 거의 이제 소장의 5분의 3 정도를 차지하는 그런 곳이고요. 공장하고 특별한 구분이 없이 이제 가긴 하고 공장에 비해서 융모 같은 게 상대적으로 적어지는 특징이 있어요. 저희가 회장하고 마지막 대장하고 만나는 부분을 저희가 말단 회장부, 그래서 거기 있는 이제 회맹판이라는 곳으로 최종적으로 음식물들이 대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소장의 염증이 가장 흔하게 생기는 부위이기도 한데요. 대표적으로 장결핵이나 크론병 같은 병들이 가장 많이 호발하는 부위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장염이라는 거는 뭐 주로 대장에만 생기는 걸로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 일단 위나 대장 그리고 소장에도 다 생길 수 있는 질환이에요. 일반적으로 뭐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기생충 감염들도 발생할 수 있고요. 방사선이라든지 우리가 섭취할 수 있는 약물이나 또 다른 질병 때문에 생길 수 있는 병이 바로 장염이 굉장히 넓은 범위예요.
원인 물질에 따라서 일단은 뭐 잠복기라든지 아니면 증상의 정도가 좀 다르게 나타나는데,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음식을 섭취하고 나서 한 72시간 이내에 구토나 설사, 복통이나 발열 등의 증상을 나타낼 수 있어요. 일단은 장염의 증상은 뭐 원인과 상관없이 굉장히 거의 비슷해요. 발열이나 근육통, 몸살, 그 다음에 복통, 메스껍거나 구토가 있거나 식욕이 떨어지고, 심한 분들은 이제 설사, 그 점액질이 있는 뭐 혈변 같은 거를 보시는 분들도 간혹 계실 수 있으세요. 진단은 일반적으로 이제 증상을 듣고 그다음 병력도 듣고 청진이라든지 배를 직접 만져보는 촉진이라든지 그런 걸 통해서 진단이 가능하고, 증상이 심한 분들은 이제 뭐 엑스레이라든지 혈액 검사 그런 걸 통해서 진단할 수 있습니다. 열이 심하거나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낫지 않는 분들은 드물게는 이제 CT 같은 복부 CT 같은 영상 검사가 필요한 경우도 있고요. 일단은 이런 장염의 원인은 거의 대부분이 음식 때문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주로 이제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이나 아니면 뭐 신선도가 떨어지거나 날 것을 드시는 일은 가급적 삼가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행복하자라는 말이었는데요. 가수 자이언티의 양화대교 노래 가사에도 나오는 말이죠. 저는 이걸 어디서 봤냐면, 제가 이제 드라마나 영화 같은 게 이제 주된 취미이자 이제 인생의 낙인데, 제가 이제 손에 꼽는 이제 인생 드라마가 몇 개 있어요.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였는데요. 유명한 아이유와 그리고 이선균 씨가 이제 식당에서 맥주를 이렇게 딱 마시는 장면인데, 거기서 이선균 씨가 했던 대사예요. 어떻게 보면 거기 있는 주인공 두 명이 다 이제 인생의 상처를 다 가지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이제 술 마시면서 서로의 아픔을 공유하고 이제 치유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정말 멋있는 장면이었거든요. 근데 저 이 장면 보고 사실 정말 많이 울었어요. 그 드라마 아마 방영했을 때가 제가 정신적으로 정말 많이 힘든 시절이었거든요. 이 드라마가 저한테 굉장히 큰 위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잘 살려고 할 필요 없다. 그냥 하루하루 행복하게 지내면 된다. 요즘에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소확행이라고 하죠. 뭐 이제 소소한 확실한 행복, 이제 그런 거를 아마 조금이나마 이제 느껴보려는 어떻게 보면 시작점이 됐던 드라마였던 것 같아요.